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백만장자 채널에서만 들려드릴 수 있는 이야기, 아무도 못 건드리고 안 건드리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한번 심도 깊게 한번 TSMC와 대만에 대한 이야기를 좀 삼성전자가 당연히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이야기 좀 전달을 드릴 건데요. 자, 그 전에 여러분들께 요거는 좀 보고 가자고요. 오늘 장이 어떻게 되든 간에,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예. 다른 거 보지 마시고요. 뭐 외국인이 얼마 샀다, 기관이 얼마 샀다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그냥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 동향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 동향. 자, 어제 여러분 어땠습니까? 삼성전자 52주 신고가 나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했는지, 그 물량을 누가 받았는지, 예, 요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의 매매 그 동향이 어떻게 됐는지를 여러분께서 한번 여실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예, 항상 변함없는 이 레파토리, 이번에도 역시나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서 똑똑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똑똑히. 자, 오늘 여러분들께 이 TSMC, 자, TSMC 대만의 총통 이 선거 결과에 따라서 세계 최대 반도체 파운드리 삼성전자와 가장 경쟁 관계에 있는, 예, 파운드리 쪽에 TSMC의 전반에 TSMC의 어떤 그 산업 방향 전반에 상당히 향방이 상당히 요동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참고로 여러분, 여기 중간에 계신 분 아마 요 분을 좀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봤을 때 일단은 왼쪽부터 그 정장 입으신 분, 왼쪽부터 넥타이 매신 분, 요 분이 지금 그 민진당 라이칭더 후보입니다. 집권 여당이에요. 나머지는 중간에 있는 분이 그냥 제1야당, 끝에 있는 오른쪽 맨 끝에 있는 분이 제2야당. 제가 봤을 때 요 중간에 계신 분이 지금 집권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다. 그 소식. 지금 요 표로 보면 이 세 분이 지금 같이 싸우고 있는데 여당 후보가 거의 1등으로 가고 있지만 지금 분위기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 근데 이 야당 후보가 TSMC하고 어떤 상태인지 그 이야기 종합적으로 한번 여러분들께 전달을 좀 드릴게요. 자, 일단 여러분, 요 중간에 계신 분, 요 분은 야당 후보, 요 분은 균형 발전을 강조를 하면서 TSMC 중심의 경제 성장 그리고 안보 강화를 상당히 부정적으로 봅니다. 이분은 대표적인 친중 후보입니다, 여러분. 자, 야당이 만약에 집권하게 되면 TSMC 같은 경우에 타국 진출이 더욱 가속화하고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재편에도 탄력이 붙을 것으로 봅니다. 자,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재편에 탄력이 붙는다. 무슨 말이냐? 팹리스 기업들이 TSMC로 가지 않고 삼성전자로도 올 수밖에 없다. 왜냐? 야당 후보가 친중이기 때문에 TSMC 위주로 가는 전략에서 탈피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미국 기업의 공급처 다변화가 예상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가장 큰 지금 그런 큰 변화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TSMC는 대만 증시에서 25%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2년간 대만 수출에서 반도체 비중이 여러분 42%예요. 우리나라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민진당 집권 당시에 2016년도에 33%에 비해서 9%나 늘었어요. 여당입니다, 민진당이. 그래서 지금 여당 후보 라이칭더는 이 기존 정책을 계속 계승해서 TSMC의 중심에 경제 성장을 꾀하고 있어요. 계속 TSMC 이뻐해주고 뽀뽀해주고 쓰다듬어주고 뭐 이런 정책인데 이 야당 후보는 반도체 산업에서 그 더 넓은 부분으로 이제 반도체만 가지고는 안 된다. TSMC를 계속 TSMC를 대만에 남겨서 중국의 공격을 막겠다는 구상 더 이상 안 된다. 뭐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백만장자님은 무슨 근거로 이 야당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냐? 자, 이제 야당 후보가 되면 <laughs> 당연히 삼성전자한테 상당히, 물론 여당 후보가 돼도 꽃놀이패예요. 왜냐하면 중국이 실제로 전쟁을 하지는 않겠지만 대만에 대한 위협을 훨씬 더 강화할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그런데 둘 다 꽃놀이패지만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요 중간에 계신 야당 후보가 되는 게 훨씬 유리하다. 자, 최근에 대만 연합부에 따르면 지난 13일에서 17일 20세 이상 성인 1250명을 대상으로 한 총통선거 여론조사에서 집권 민진당 이 라이칭더 총통이 한 31%의 지지율로 제1야당 후보 중간에 계신 분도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뭐 조금 적게 나오긴 하지만 거의 31% 최근에 나왔던 자료에 의하면 동률을 이뤘습니다. 그래서 제2야당 후보는 지지율이 약하진 않아요. 21%로 거의 한 3위를 기록을 했는데, 자, 이번 선거는 내년 1월 13일 날 치러집니다. 참고로. 그래서 내년 1월 13일 날 치러지면 내년 한 5월 20일부터 새로운 임기를 시작하는데, 뭐 사실상 1월 13일부터라고 해도 가언이 아니죠. 뭐 그때부터 뭐 모든 게 이제 그렇게 넘어가니까. 그래서 1위하고 2위 후보가 지지율 동률을 이룬 것은 민진당이 주춤하는 사이에 국민당이 약진했기 때문인데요. 지난달 26일 나온 그런 여론조사에서는 민진당이 31%, 국민당이 29%를 각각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큰 차이는 없다. 예, 요게 지금 현재 중요한 포인트인데, 근데 지난달에 야권 단일화가 무산된 이후에 지금 중간에 계신 분의 상승세가 뚜렷한 기류입니다. 자, 이것만 갖고 백만장자님 뭐 됩니까 이게? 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선거 막판 지금 상당히 이제 변수가 일어나고 있는데, 이 주목할 점은 여러분, 이 3위인 민중당 측이 맨 오른쪽에 있는 분이 중도 포기를 선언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만약에 이분이 중도를 포기를 선언할 경우에 이 민중당 그 3위 지지자의 거의 상당수가 중간에 있는 둘 다 2위하고 3위가 다 친중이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있는 이 허우 후보를 찍을 것이다 라고 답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그 여당 후보를 찍겠다고 한 응답자의 비율이 상당히 적었어요. 그래서 실제로 대만 중앙선거위원회가 대선 여론조사 보도를 금지하는 내년 1월 3일 이전에 민중당의 커 후보가 출마를 포기할 가능성이 있다는 관측이 상당히 나오면서 지금 거의 선거 판세는 거의 중간에 있는 이 야당 후보로 기울을 수 있다, 이런 분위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선거 막판 변수로 중국의 개입이 상당히 노골적으로 지금 변하고 있는데, 중국은 2016년하고 2020년 이 차이 총통이 연이어 당선되자 민진당 정부와 교류를 끊고 국민당의 집권을 위해 상당히 노력을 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국이 만약에 여당 후보 친미가 <laughs> 당선이 되면 무력으로 도발하겠다, 가만히 두지 않겠다, 뭐 이렇게 지금 상당히 표심을 흔들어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이 부분 제가 말씀을 상당히 드리고 싶고, 해서 분위기는 제가 봤을 때 중간에 있는 이 야당 후보가 당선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야당은 TSMC에 치우친 경제 구조를 지금까지 상당히 비판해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야당은 TSMC를 국가 안보와 연관짓기보다는 균형 성장으로 논의의 초점을 옮기고 있고 TSMC로 중심으로 된 국가의 어떤 정책이나 방향을 이대로 가서는 안 된다. 근데 친미 입장에서는 TSMC 중심으로 가야 되지만 친중 입장에서는 TSMC 중심으로 가는 걸 원하지 않는다. 그럼 TSMC는 탈대만으로 욕구가 상당히 커질 수밖에 없는데, 자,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볼 때 대만이 여러분 인건비도 싸고 그 다음에 노동 환경도 상당히 기업 측면에서 좋아요. 그러니까 노동자 측면에서는 상당히 열악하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짝짝 뽑아 먹었는데 해외로 나가면, 자, 미국으로 나가고 독일로 나가면 그런 TSMC에 가지고 있는 경쟁력이 훨씬 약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저는 삼성전자에게는 분명히 기회가 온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